저거를 먹으라고! 우유를 왜 씨발 맨날 새 거를 까서 끼는 거야? 먹은 다음에 새 거를 까야지. <laughs> 이렇게 되면 결국에 나중에는 저 조금씩 조금씩 가해가지고 유통기한 다 지나서 다 버린다고. 아이고.
그러면 저걸로 우유 몸에 뿌려가지고 마사지 하면 되겠다.
안해 씹새야.
<laughs> 유통기한 얼마 남았는데? 씨, 얼마 남지도 않았네. 나한테 기부해야겠다.
이건 내 거야.
형 이거 먹고 요거 요대로 올려놓고 고로 내려가. 냉장고에도 안 들어가 있어 내가 볼 때.
왜 냉장고에 안 넣냐고 하니까 에어컨 틀었으니까 괜찮지 않아.
<laughs> 내가 제명에 못 살아.
내가 세 명에 못 살아.
내가 제명에 못 살아. 끄덕. 안녕하세요, 배말랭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형주 형한테 우유를 이만큼이나 받아왔거든요. 우유들 가지고 뭐를 좀 만들어 볼까 고민을 했는데 아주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생각해 왔습니다. 터키 전통 음식 중에 까이막이라고 있어요. 우유 가지고 만드는 건데 백종원 선생님이 그거 딱 드시고 천상의 맛이라고 표현을 했다고. 도대체 무슨 맛이길래? 그래서 오늘은 이 우유들로 천상의 맛 까이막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까이막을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터키 전통 방식으로 만드는 거랑, 두 번째는 야매로 만드는 그런 방법인데, 저희한테는 이제 주어진 우유가 많잖아요. 두 가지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야매로 까이막 만드는 방법은 밥솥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우유를 뭐 적당히 한 일 리터, 휘핑크림 동물성으로 해야 된다고 해요. 쭉쭉 넣어줘요. 음, 어우, 야 혜성아, 네 방금처럼 똑같다.
뭔 소리야 씨.
네 친구다. 자, 요걸 이제 섞어줘. 요걸 그대로 밥솥에 싹 그대로 전원을 켜고 보온. 요 상태에서 열두 시간 동안 보온해주고 냉장고에 싹 보관해주면은 끝입니다. 끝! 자, 다음은 전통 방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전통 방식은 손이 좀 많이 가요. 우유를 붓습니다. 그리고 요거 휘핑크림. 와우! 와, 거의 장염 걸린 중불 가열되고 있는 상태에서 잘 저어줘요. 계속 거품을 계속 내줘야 돼요. 역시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 <laughs> 자, 이제 요 상태로 두 시간 동안 좀 식혀줄 건데 여러분들한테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빨리 넘겨드릴게요. 야! 자, <laughs> 두 시간이 경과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거품 냈던 부분이 살짝 뭐라 해야 되지? 굳고 있어요. 요 부분이 지방층이 굳으면서 이렇게 되는 거라는데 좀 신기하긴 하네요. 요거를 이제 싹 덮어주고 요 상태로 이제 냉장고에 넣어두고 하루 동안 기다려줄 거예요. 자, 과연 천상의 맛 까이막 만들기 성공할 것인지, 그리고 또 맛은 어떨지 내일 한번 먹어봅시다. 안녕!
끄덕. 건드리지 말라고.
밥 좀 먹자고.
아니 이거 그거야. 까이막 알아? 까이막 알아?
난 까이막 진짜 먹고 싶었어.
진짜? 내가 까이막을 만들고 있어. 밥이 중요해?
밥 안 먹어도 돼. 열어보자.
아니야, 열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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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망했네. 뚜껑 열어서 망했어.
우유를 왜 끓여?
아.
시리얼 먹어야 되는데.
시리얼 말지 마. 저기 시리얼 말지 말라고.
<laughs> 알았어.
제발. 내일 까이막 한번 먹어보라고.
까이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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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이막.
까이막! 까이막! 까이막. 올라가자.
<laughs>
끄덕. 자, 이렇게 해서 천상의 맛 까이막 만들기가 끝이 났습니다. 전통 방식으로 만든 거를 먼저 꺼내볼게요. 자, 오픈하겠습니다. 짜자잔.
이거 맞아? 위에 막 막이 생겨.
막이 있긴 있어. 자, 그럼 한번 말아볼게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이렇게 그게 없나? 탄력이? <laughs> 자, 하나. 원래 이런가? 원래 돌돌 말아가지고 모양을 잡아야 되거든요. 약간 롤케이크처럼. 지금 그럴 그게 없는 것 같아. 일단 요거 먼저 먹어보자 우리. 짜자자. 전통 방식으로 만든 까이막. 이렇게 약간 잼처럼 흘러내리는. 잘 먹겠습니다. 천상의 맛 까이막! 진한 우유 맛이 나는 버터. 나쁘지 않은데? 형 한 입 먹어봐. 괜찮으면 우유통에 다시 넣어놓을 거야.
조금 설탕이 없는 진짜 진한 생크림 먹는 것 같아.
이게 맞는 건지 우리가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이 중에.
꿀 넣으면 맛있겠다.
응, 그맛 나.
어.
소주 아이스크림.
아, 소주 아이스주.
어, 어.
아이, 넌 진짜 왜 이렇게 입이 싸냐? 백미당 같은 데서 만드는 그 아이스크림 맛이
아.
자, 꿀을 싹 발라서.
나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음. 음! 이 우유의 풍미 개맛있는데?
어?
어, 뭐야?
음, 할아버지 돌아가셨었잖아요.
<laughs> 뭐야, 씨.
어?
천, 천상입니까? <laughs> 야, 개맛있다 이거!
<laughs> 밥솥으로 만든 거 한번 꺼내봐 볼게.
어, 존나 맛있는데?
끄덕. 어, 이거 단단해 보이는데?
어?
기다려봐.
오! 이거 제대로 됐네.
아니, 어, 이 밑에, 이 밑에
뭐야, 두꺼운 거 같은데 이거?
오.
두꺼워. 오!
두, 돌린다!
리얼 까이막.
일단 덜어. 오! 아까 거보다 훨씬 두껍고 양이 많아. 자, 그러면 야매 방식으로 만든 까이막 먹어볼게요.
뭐야, 그거 생으로 먹어?
와!
아, 구라치지 마.
진짜 이 달라! 달라! 와! 존나 맛있다. 어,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이거다.
그래서 백종 아저씨가 말로 표현을 못하겠다는 거야.
어, 진짜 표현을 못하겠어.
그러니까.
뭐라고 딱 형용하기가 힘들어.
근데 천상의 맛? 어, 잘 찍은 것 같아. 자, 이...
원래 오리지널 였다가 꿀을 뿌려.
아, 그래?
이렇게 꿀을 뿌려가지고 이렇게 그냥 그 상태로 떠먹는 거야.
어. 자, 이렇게 요 까이막을 떠서 여기 올립니다.
어. 내가 진짜 많이 봤다고.
잘 먹겠습니다.
어우, 좋다.
아! 형은 안 이럴 것 같지?
지랄, 난 안 그래.
먹어봐.
야, 튀르키예 가자.
아, 진짜 맛있다.
와. 야, 벌써 다 먹었어.
일단 뭐 맛평가.
맛이 표현이 안 돼.
어.
처음 먹어보는 진짜 맛있는 맛이야.
그냥, 그냥 이걸 맛표현이 끝이야. 와, 진짜 맛있다.
어.
어.
끄덕.
튀르키예로 잘 먹었다 뭐야. 잘 먹었습니다.
경상도,
강호동이 나오죠, 저는.
잘 먹었습니다.
경상도, 경상도.
네, 그러면은 아주 맛있는 까이막도 직접 만들어 먹어봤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다음 영상은 터키에서 이제 카이막.